네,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충남도당 사무처장 송영상입니다. 삼삼한 후보자들의 생생한 인터뷰 서산에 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동문 1동, 1, 2동, 수석동, 성남동, 온석동, 잠홍동에 출마하시는 김동주 후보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김동주 후보님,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동주입니다. 저는 6.13 지방선거 서산시 마선거구인 동문 1동, 2동, 그리고 수석동, 성림동, 온석동, 잠홍동의 시의원에 출마한 바른미래당 3번 김동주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목회자로서 또한 화학공학을 전공한 전공자로서 십수년을 생활용품인 세수비누 공장을 형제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그럼 후보자님들의 김동주 후보님의 강점 좀 있을까요?
네.
예.
저는 화학공학을 전공한 전공자로서 우리 서산시의 공업의 더 큰 발전과 그리고 목회자로서 지역 주민을 섬기는 일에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김동주 후보님의 유권자뿐만 아니라 시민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공약이 있을 텐데요.
네.
예, 공약 좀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 지역은 농업 및 수산업에 이은 석유화 공업 및 그리고 자동차 공업이 발전하고 있는 도시로서 석유화 공업의 이해와 기타 공업의 이해로서 더 큰 발전을 하는데 화학공학 전공자로서의 이득을 담당하고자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권자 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 지역 출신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 지역을 잘 화합하는 전도사로서 그리고 목회자로서 주민을 섬기는 전문 섬김이가 되고자 하며 그래서 출사표를 던지니 우리 유권자 여러분께서 많은 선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우리 김동주 후보님 꼭 승리하시라고 화이팅을 좀 할 건데요. 김동주 후보 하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김동주 후보 화이팅!
화이팅!